예, 오늘은 공주에 있는 저수지에 왔습니다. 원래는 수로를 갈라 했는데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서 유속이 심해서 이 저수지에 왔는데, 지금 때마침 왔는데 지금 이게 상류에 보면 오름수위를 타고 있어요. 그 오름수위를 또 볼 겸 해서 이 저수지에서 낚시를 할 건데, 여기는 잉어가 상당히 큰 씨알이 많아요. 그렇게 하고 오늘은 제가 떡밥 낚시 잘하는 저희 아는 형님이 있습니다. 그분을 모시고 나서 이 저수지에서 한번 붕어를 유혹해 보겠습니다. 형님, 일로 오시죠. <laughs> 어서 오십시오.
반가워요. 야,
네, 오늘 이 형님은 떡밥 낚시를 진짜 잘하시는 분입니다. 이분하고 오늘 형님 저하고 여기서 붕어를 한번 떡밥 대물 낚시.
재밌을 것 같아.
예, 또 오름 수위고 하니까 기대감도 있고 하니까 한번 친하게 한번 밤낚시 한번 하자고요.
예. 한번 잡아보자고.
네, 가시죠.
멋있게. 지금 보니까 주변 산세가 높은 걸 보니까 상당한 계곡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내려가면은 수심도 상류긴 하지만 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핏 위에서 봤을 때 골짜기가 있을 것 같아요. 수심 있는. 그래서 거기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살펴보고 수심도 잘 찍어보고 하면은 재밌는 낚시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상류 쪽에 지금 거의 우리가 한 상류에서 한 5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아직까지 상류까지 물이 안 찼어요. 그래서 수심이 안 나와서. 근데 여기가 이제 바닥을 준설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바닥이 깊어요, 사실상. 지금 상류인데 불구하고 수심이 지금 2m가 넘게 나오고 있어요.
수심 어때요?
야, 3m 넘어 3m가.
3m. 아, 이게 계곡지 상류인데도 불구하고 이 오름 수위라고 생각했는데 자체 수심이 너무 깊네, 형님.
그러게 3m가 수심 너무 깊은데, 근데 나 맨 오른쪽에 또 밟히는 자리가 생겼어. 그래서 거기다 지금 하나 펴놨어. <laughs> 근데 거기 수심은 80이야.
아, 저 여기 바로 앞인데도 형님 수심이 거의 2m 50 이상 나와요.
그래도 이렇게 깊은 데서 올라오면 아마 손맛은 좋을 것 같아. 그제?
아, 손맛은 좋은데 갑자기 오후 되니까 바람도 불고 태풍 온다고 하고 걱정이네.
<laughs> 자, 열심히 품질 한번 해보자고.
<laughs> 형님, <laughs> 한 마리. 형님, 지렁이 줄 알았더니 배스가 나오네. <laughs> 속여서 미안해. 야, 배스가 그냥 벌써 덤벼주면 안 되는데. 이게 낮낚시 이제 오름 수익이라서 지금 낮에 지렁이에 가끔 큰 붕어들이 나와요. 그것 때문에 지금 이제 해놓은 건데, 배스 색깔 보십시오. 이쁩니다. 붕어가 아니라 제 붕어 색깔도 채색도 이렇게 이쁜 색으로 나왔으면 좋겠네.
일단은 아직 뭐 시간이 이르고 하니까 글루텐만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그래서 고구마 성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속에 들어갔을 때 슬 부풀어 오르게끔 하고, 그리고 이제 딸기향이 첨부된 그 글루텐을 세 가지 한번 조합을 해서 집어를 한번 이 글루텐으로만 집어를 해서 낚시를 해 보려고요. 그리고 이제 밤에 아무래도 대물 뭐 배스 있고 대물 있다고 하니까 좀 조용하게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할 때는 또 다른 글루텐으로 한번 해보는데, 지금 아직 이제 시간이 이르고 하니까 밑밥질 한다 치고 뭐 글루텐으로 이곳 저수지의 붕어들을 한번 제대로 유혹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좌로 짧게는 30대, 길게는 52대까지 해서 지금 대편성을 했는데, 지금 짧은데 32대부터 40대까지는 수심이 한 3m, 근데 42대부터 52대까지는 외려 수심이 좀 더 낮아요. 2.5m. 일단은 대편성을 길게 짧게 길게 짧게 해서 10대를 편성했는데, 오늘 긴 대보다는 가해 짧은데 수심 3m권에서 더 입질 확률이 더 높지 않나 싶어요. 일단은 탐색을 하느라고 낮에는 이제 데피면서 지렁이로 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떡밥을 개서 이제 떡밥 대물 낚시 10대 편성했으니까 10대에 다 떡밥으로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걸리는데, 아, 차고 들어간다. 아, 앞에 거 걸렸는데 빠진 것 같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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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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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차고 들어간다, 차고 들어간다. 됐어, 풀렸어. 아, 누치, 누치. 와.
나왔네?
나왔어, 나왔어. 잠깐만. 아, 일단은 꺼내자. 잠깐만, 또 앞으로 빼야지. 야,
5 모노투 상당히 낮은 거죠? 더 낮은.
야, 야, 손맛 징하게 나와 좋네. 아, 아깝다. 네가 붕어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도 첫 잡어긴 한데 손맛 좋습니다. 수심이 깊다 보니까, 야, 째고 나가면서 앞에 수초를 걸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빠진 줄 알았는데, 아, 안 달려 있더라고요. 자, 그럼 넌 잘 가고 계속해서 붕어를 마중을 하는 걸로.
아, 완전 감았어, 씨.
맥이네. 오우, 토종맥이네, 토종맥이.
됐어, 됐어, 그냥. 불 가고 있지. 저 타이타이 간다, 지는.
아, 채색이 끝내주네. 사이즈는 그렇게 큰 건 아닌데 한 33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이 한천째 월척붕어, 아, 끝내줍니다. 지금 노성현 씨 그 낚싯대 치유 회수하고 나서 지금 나온 붕어인데, 야, 간만에 진짜 병균 없는 붕어 한 마리 나왔네요. 계속 요즘 촬영 다니면은 기생충에 병이 들어서 참 마음이 안 좋았는데 오늘, 야, 일단 이거 방생하고 보내주겠습니다. 야, 상당히 이쁩니다. 가라. 이제 금방 고기 한 마리 잡고 이제 해가 어둡기 시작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케미를 꺾고 밤낚시를 준비하는데, 밤낚시에는 왼쪽에 한 대는 옥수수, 그리고 2번대 3번대는 지렁이, 그리고 4번부터 9번까지는 떡밥, 10번은 옥수수, 이런 식으로 지렁이 둘, 옥수수 둘, 떡밥 여섯, 이렇게 분배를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떡밥도 잘 먹지만 밤에는 옥수수에 튼실한 붕어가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혹시 모를까 해서 일단 해보는데, 일단 케미 꺾었으니까 밤에 중후한 찌올림 한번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냥 채지.
두 번째, 어이구. 두 번째 붕어입니다. 야, 상처 하나 없이 저수지도 이렇게 채색이 빵도 좋고 이쁘네요. 예, 체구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3번대 지렁이에 나왔습니다. 이거는. 야, 이제 여기서 바람만 좀 더 자주고 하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좀 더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몇 마리야? 야.
에? 또 길쭉에? 아, 형님 오늘 누치 날인데 형님은?
야, 눈치 이렇게 많이 잡은 거는 아, 반갑지 않은 손님.
아, 좀 길쭉해서 그렇지 형님 그래도 손맛은 좋다.
쓰레기야. 아, 바늘 터졌다.
에, 아유.
<laughs> 빠질 거야, 바늘이. 아니, 야, 계속.
입질.
여보세요? 네, 거기서 전화할게요.
뭐야 이거? 헤헤. 낮에 걱정했던 밤 되니까 모래무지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laughs> 여기가 강고기가 들어와가지고 이런 모래무지도 상당히 많습니다. 야, 모래무지 사이즈 크네.
예, 지금 자정이 넘어서 밤이 상당히 깊었는데 물은 계속 차오르고 있어요. 근데 지금 붕어 입질은 없고 누치 정도만 계속 나오고 있고 깔짝깔짝하는 모래무지 이런 잡고기들의 성어가 심하네요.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붕어가 제대로 올라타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일단은 오늘 저녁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좀 쉬었다가 아침에 동틀 때 새벽 낚시 그때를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종류도 고기도 다양하게 많이 잡았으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고 아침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끌고 들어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와. 이런. 이런. 옆으로 그냥 쭉 끌고 들어가는데, 어이, 붕어 같지는 않은데. 근데 크기가, 아, 터졌다.
돌에 묶어놓은 데가 나가버렸네, 그냥. <laughs> 아침부터 힘쓰네. 지금 막 나와서 막 밥질을 하는데 찌 올라오는 것도 못 봤어요. 그냥 초리대 갑자기 휙 튀더라고요. 아, 순간 차고 들어가네. 응? 뭐지? 배스는 분명 아닐 텐데. 뭘까? 두치라고 하기에는 너무 컸는데. 이 잉어인가?
네, 오늘도 이 저수지에서 하루 낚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수지지만 모든 어종을 다 구경하고 그렇게 하고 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수위가 너무 올라와서 지금 좌대 위에도 찰랑찰랑합니다. 안전상 이유도 있고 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곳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우리 노성현 씨 그 붕어는 못 잡았지만은 진짜 떡밥 낚시, 집어하는 낚시 옆에서 잘 봤습니다. 또 좋은 곳에 가서 한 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